강정고령보, 대구 강정고령보 디아크 외 외양이고, 이쪽에는 에, 왼쪽 스컬 흘러 오른쪽으로 흘러 내려오는 거는 금호강이고, 이쪽 편에 낙동강 구미에서 칠곡에서 내려오는 낙동강 어, 합류해서 저기 화원유원지 쪽으로 흘러갑니다. 온도가 지금 온도가 삼십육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외부 그 바깥쪽이 굉장히 덥네요. 디아크. 저기 비슬산이 보이고요. 이쪽은 고령, 강 건너 쪽은 고령, 고령 다산 다기 쪽입니다.